전도서 육 장 일 절로 이 절의 말씀 찾으신 줄 알고 말씀을 봉독해 드릴 때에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사모하는 그 심령 속에 임하여 일으켜 들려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마음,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아멘. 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그 부자는 어느 해에 농사가 특별히 잘 되어져 창고를 가득 채우고도 넘치게 되어질 만큼 큰 수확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모든 소출이 많고 곡식이 넘쳐났습니다. 미처 쌓아둘 곳이 없자 그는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곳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본 곡식과 물건을 거기에 쌓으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게 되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혼자 이 중얼중얼하는 소리를 듣고 계시던 하나님께서 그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야, 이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에 내가 내 영혼을 도로 찾아가 버리면 내가 지금 예비했던 그것이 누 것이 되겠느냐? 이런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물질을 멋지게 사용할 줄 모르는 부자였습니다. 그렇게 농사가 잘 되어지고 물질이 많아졌으면 이름을 날릴 만한 자선사업을 한번 했으면 좋았을 터인데, 또 그 많은 물질을 차고 넘친다라고만 할 것이 아니라 이 순간도 먹기 힘들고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빠져있는 사람들이 있을 것인데 그들을 찾아서 좀 하는 것이었습니다.
받았으니 이 사람은 해 아래에서 불행한 사람입니다. 솔로몬이 본 가장 불행한 일은 하나님으로부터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면서도 자신은 그 축복을 누리지 못하고 남이 누리는 것이었는데, 이것을 오늘 솔로몬은 악한 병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은혜를 받은 만큼 은혜를 누리는 것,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아무리 천년의 갑절을 사는 장수의 축복을 받아도 누림의 복이 없다면 그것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가진 것보다 더 큰 누림의 복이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만이 나에게 주어진 그 복을 누릴 수 있을까요? 그건 말씀의 복이 정답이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은혜를 체험하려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기를 원하실까? 내가 이 모든 것을 나에게 주었는데, 내가 받았는데 내가 이것을 어떻게 사용하면 되어질까 하는 걸 내가 알지 못하면 하나님에게 구해야 합니다. 마음속에 자기가 미리 결정을 해놓고 하나님의 승인을 바라면 안 됩니다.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 길을 기뻐하는 줄 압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는 거, 하나님은 그렇게 하기를 원하는 거 나도 압니다. 그렇지만, 하지만, 바로 이 그렇지만, 하지만이 참된 은혜를 불행으로 만들어가는 통로가 되어져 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성도다운 모습을 보여줌으로 주어진 환경에서 은혜를 누리며 살아야 합니다. 또한 매 순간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자기를 비워 성령님의 감동을 따라 하나님의 손이 되어 쓰임을 받아야 합니다. 나에게 주어지는 물질을 내가 쓰라고 하는 것보다도 하나님은 이 풍요를 주어졌다면 내가 어떻게 쓰기를 원할까? 나에게 건강을 주셨다면 이 건강한 몸을 어떻게 쓰면 되어질까?
남들보다 특별한 지혜가 있고 지식이 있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능력을 어떻게 누구를 위하여 사용하면 더 값질까? 이걸 우리는 찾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되기를 힘쓸 때 하나님의 손에 굳게 붙잡히고 치열한 인생 경쟁에서 하나님은 그의 손을 누구보다 먼저 높이 들어 그에게 그의 명예를 누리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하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막으셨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볼 때 불행한 사람이 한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면서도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어요. 다른 사람이 누리고 말았어요. 이 사람은 평생 죽도록 고생해서 성공도 했고 돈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누려보지도 못하고 죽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가 죽도록 이루어놓고 모아놓은 것을 엉뚱한 사람들이 누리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일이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일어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것은 그것이 태산 같은 것이든 아니면 작은 겨자씨만한 것이든 그건 하나님께서 나에게 필요한 것으로 나에게 주셨기에 내가 그것을 가지고 누리면 그보다 더 큰 복이 없는 거예요. 사라센 제국의 압둘라라고 하는 왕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역사상 가장 큰 왕국을 무려 사십구 년이나 통치하며 살았습니다. 한 해 수입이 우리 돈으로 환산해 제가 보니까 이백육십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미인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만났기만 하면 그를 뽑아서 후궁으로 삼아서 그의 후궁은 삼천삼백이십일 명이나 되어졌고 그가 낳은 자녀가 육백십육 명이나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사람이 마지막 죽음을 앞두고 자기의 삶을 자녀들에게 이야기하게 되어질 때에 이런 한탄을 했습니다. 내가 많은 것을 가지고 수많은 것을 누려왔지만 내가 뒤돌아보니 진정 행복했던 날은 고작 십사 일에 불과했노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 십사 일이 무슨 날이냐? 내가 태어나서 태어남을 기뻐했던 날, 그리고 내가 가정을 이루고 그 가정 속에서 하나님이 반석이 되어주실 것으로 믿고 기쁘고 즐거워했던 날, 그날이 자기에게 가장 행복했던 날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사람이 바로 솔로몬이 말하는 불행한 사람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큰 성공을 해도 누리지 못하면 행복하지 못합니다. 아무리 많은 돈을 쥐어도 누리지 못하면 행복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참 많은 사람들이 행복에 대해 잘못 생각하고 있습니다. 행복해지려면 자기가 원하는 것을 가져야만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오늘 이 말씀에 나오고 있는 이 부자는 가진 것이 적었습니까? 이 왕국을 사십구 년이나 통치했던 사람이 가진 것이 부족해서 행복을 못 누렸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행복해지려면 자기가 원하는 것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그것 아닙니다. 그리고 아무리 많은 돈을 손에 쥐어도 누리지 못하면 행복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행복해지려면 자기가 원하는 것을 가짐으로 말미암음이 아니고, 그리고 행복해지려면 남들이 알아주고 또 부러워할 정도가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보세요. 누가 우리에게 복숭아를 좀 주셨어요. 그런데 그 복숭아를 보니 아, 향기도 좋고 참 먹음직스러워요. 그런데 그걸 보면서 참 먹음직스럽다, 참 향기롭다 보면서 만져보기도 했어요. 그게 행복 아닙니다. 복숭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걸 씻어 한 입에 물고 그 먹는 즐거움을 누리게 되어질 때에 그것이 행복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맛있다냐, 얼마나 이 복숭아가 좋은 복숭아냐, 이것을 먹게 되어짐으로, 그 먹는 맛을 느끼게 되어짐으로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 행복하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복숭아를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 중요하지 않습니다. 남들이 이 사람에게 참 복숭아를 가지고 있다고 칭찬하는 것 중요하지 않습니다. 행복은 복숭아를 먹는 즐거움을 누리는 데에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행복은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많은 복을 주셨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아는 것에 그치면 행복하지 않습니다. 주신 복을 알 뿐 아니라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람들은 부요만을 구하지 누림은 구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는 늘 이런 찬송을 해왔습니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다. 그 은혜가 족하다. 이 괴로운 세상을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탈무드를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은 누구인가? 지금 이 모습 이대로를 감사하면서 사는 사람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모든 것을 감사한 사람이 진정 행복한 사람이라 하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주시는, 주시는 은혜 안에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복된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이런 것을 누리게 되어질 때에 어떻게 해야 누릴 수가 있느냐? 하나님이 주신 것을 나눌 때에 그 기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어머니의 뱃속에 잠깐 있다가 세상을 보지 못하고 어둠 속에서 사라져버리는 태아가 있다면 우리는 얼마나 그를 불쌍하게 생각합니까? 세상 빛도 보지 못하고 죽었다고요. 하지만 태어나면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누리지 못하고 걱정과 불안 속에서 사는 것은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입니까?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토록 부럽고 그토록 사모하고 그것이 그렇게 좋게 여겼던 것을 최대한으로 다 누렸던 이 왕국의 왕은 결국 그의 삶을 마지막 죽게 되어질 때에 고작 십사 일밖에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 것, 이것을 이야기했던 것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태어남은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하나님이 가정을 이루어주신 건 소중한 은혜입니다. 그런데 그 은혜가 그렇게 귀하고 그렇게 축복이었고 그걸 누렸던 것을 내 인생의 최대한으로 생각했던 이 사람이 왜 그것을 통하여 더 큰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행복 속에 들어가지 못했을까요?
바로 가진 바 은혜를 나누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솔로몬이 전하는 이 말은 역설적으로 말하는 말씀입니다. 강력하게 말하면 나눔을 이루며 살라는 고백입니다. 나눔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니, 나눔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니 그것이 내 안에 기쁨이 되어지고 힘이 되어지고 능력이 되어지고 지혜가 되어져야 되는데, 그것이 내 안에서 썩고 그것이 내 안에서 냄새가 나고 그것이 내 안에 나를 고달프게 만들어 버리니 내가 평안과 행복보다는 불평과 삶의 어려움이 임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물질에 지나친 욕심을 가지지 말고 물질을 잘 나눠주고 섬김으로 기쁨을 누리고 남들의 칭송도 받는 인생이 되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누지 아니하면 진정한 누림의 복을 체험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는 하나님이 주신 것을 누리되 남이 누려야 할 몫까지 쓸어 담으려고 욕심을 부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유가 있으면 어려운 이웃을 바라보고 그와 함께 나누려고 해야 하나님이 주시는, 주시는 그것이 정말 멋지게 그에게 그의 삶을 윤택하게 해줄 줄로 믿습니다. 이웃과의 진정한 만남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만나러 그의 삶에 행복과 축복을 더해주고 누림의 복을 누리게 되어지는 것, 이건 바로 나눔으로 새 것이 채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결국 만나를 나누는 것이 참된 만남과 참된 누림의 최대의 근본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참 좋은 집사님 댁에 세무서에서 직원이 찾아왔습니다. 이 집이 부자라고 하는데 세금을 좀 매기러 왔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재산을 내가 지금 파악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청구서가 나올 것입니다. 그러자 이분이 대답을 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나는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말하는 대로 부자입니다. 그래요. 그러면 하나하나 말씀해 보시지요. 그가 자기의 재산을 이야기합니다. 예, 저는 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자입니다. 예, 저는 굉장히 크고 아름다운 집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천국에 있습니다. 돈으로 계산할 수 없는 아내도 있습니다. 도저히 돈 주고 살 수 없는 건강도 있습니다. 이루 말할 수 없이 귀중한 평화와 행복이 저 안에, 우리 가정 안에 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날마다 즐거움이 있습니다. 나에게 필요에 따라 응답하여 주시는 예수님이 같이 우리 집안에 살고 있습니다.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이만하면 나는 굉장한 재벌이지요. 그 직원이 말했습니다. 당신은 참으로 엄청난 부자군요. 그러나 세금을 낼 만한 건 아무것도 없네요. 그러며 돌아갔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범사에 감사하십시오. 아무리 우리에게 재물을 주고 건강을 주고 부귀함을 줬다 할지라도 그걸 누리지 못하면 결국 그건 누이 것이 되겠습니까? 살만하니 죽었다는 거, 그걸 보고 얻기에 열심이다가 그만 그 열심을 남에게 모든 것을 만들어 주고 마는 그런 일이 되어져 버리면 안 된 거예요. 가지고 있어 넘치고 있는 것 압니다. 그런데 그는 말할 때마다 나는 없어요. 나는 부족해요. 손해봤어요. 날마다 손해보면 그 삶은 누릴 수 있는 삶이 아닌 줄 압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행복에 대한 생각이 달라져야 합니다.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그것을 통하여 우리는 그 행복을 누려가야 되어지는데, 바로 이 누림을 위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누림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것을 하나님의 문을 열어 사용하도록 허락하시고 그것을 통하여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는 감사함이 넘쳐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가진 것을 크든 작든 나눌 때에 배가 되어지는 복을 받고 더 큰 은혜를 누리게 되어질 것입니다. 누림은 행복으로 채워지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을 깨달을 때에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니 그것을 통해 누리는 복을 누리는 복된 성도 여러분들이 꼭 되어져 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